네, 안녕하십니까. 창세기 25장입니다. ויוסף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더하였다. 예. יסף는요. 예, 여기서 보시면 add, 예, 더하다. יסף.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내를 더하였다. 예, 그런 말이죠. 예, 그래서 ויוסף 그가 더하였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더하였다. ויקח 그리고 그가 לקח하였다. 예, יקח는요, 예, לקח이죠. לקח는 take. 그래서 그가 취하였다. אישה, אישה는 נשים, אישה, אישה는 여자도 되지만 또 아내. 예, 그리고 이제 아내를 취하였는데, 예, 아내를 취하였는데, ושמה 그리고 שם 예, 이름이죠. 이름. 쉔에 이제 해가 붙었잖아요. 예, 점 찍고 그죠. 3인칭 여성단수 접미어. 그래서 그녀의 이름은 케투라였다. 케투라. 예, 케투라의 이름은요, 카타르에서 왔네요. 카타르. 카타르는 희생제물을 태워서 연기가 나다. 연기, 연기로 올라다, 연기로 올라가다, 연기를 올리다. 예. 향을 피우다. 향을 들이다. 향을 피우다. 예. 제물이 있으면, 예, 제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제물이 있으면 이제 불이 나면 연기가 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연기까지 되는 게 카타르. 카타르에서 케툴라가 왔네요. 예. 이 우리나라 이름도 향자 들어가는 이름이 많죠. 향, 무슨 향, 무슨 향, 뭐 무슨 향, 뭐 향기다 이런 거죠. 예, 이 여자의 이름도 향이네요. 예, 향이 들어간 자매 이름, 향자매를 이제 만나서 이제 그 여인이 이제 이샤가 되었죠. 예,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ותלד, 그리고 תלד 그녀가 ילד 하였다. 야라드는 애를 낳았다. 야라드, 야라드, 야라드. 그래서 이제 그녀가 낳았다. לו 그에게. 레비아가 있으니까 살짝 끊어주고요. 아브라함에게 낳았다. 누구를? את 찌므란. 찌므란은 자마르에서 왔네요. 예, 자마르는 아시죠? 자마르, 찬양하다. 이는 찌므란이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찬양을 낳았다. 찬양을 낳았다. 첫 번째 이름이 찬양이네요. 그쵸? 그리고 플러스 את 누구를 야케샨을 낳았고요. 야케샨은 욕샨이네. 욕샨. 야코시. 이 야코시라는 이름은 찾아보니까 덫을 놓다라는 뜻이네요. 덫을 놓다. 함정을 놓다. 함정에 빠지다. 빠지다. 그래서 야코시가 약샨이 됐네요. 그죠? 여기 눈이 붙어가지고, 그쵸? 예, 그리고 덫, 이름이 또, 첫째는 향이었는데, 그쵸? 그 다음에, 아니, 찜난, 찬양이었고, 두 번째는 덫이었고, 세 번째는 메단. 네, 메단은요, 4090에서 왔고요. 예, 이거는 논쟁, 싸움, 투쟁 이런 뜻이네요. 뭔가 가정 분위기가 안 좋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쵸? 처음엔 찬양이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덫이고 이제 메단 싸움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את 미디안, 예, 미디안이죠. 미디안.
미드얀도 논쟁, 싸움, 다툼 뭐 이런 뜻이네요. 아브라함의 말년에 그두라를 만나고 나서 그렇게 행복한 가정을 이룬 것은 아니네요. 그쵸? 그리고 את 이셰바크, 샤바크, 네, 샤바크, 떠나다, he will leave, <laughs> 떠나다, 그가 떠났다, 홀로 두다, 남겨지다, 그는 떠나버렸다, 뭐 이런 뜻이네요. 그 다음에 그리고 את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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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744. 예, 수아는 깔아앉다, 굽다, 다 비천하시다, 뭐 이런 뜻이네요. 가정이 좀 좋은 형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야케샨, 예, 야케샨은 욕산은 욕산이죠. 야케샨, 아까 야케샨은 교활한, 뭐, 더 야레드, 야라드, 낳았다. 예, 그 다음에 요거 자케프 카탄, 예, 살짝 끊으시죠. 살짝 끊으시고요. 그 다음 את 슈바, 슈바를 낳았습니다. 슈바는 맹세란 뜻도 있고 일곱이란 뜻도 있죠. 쉐바를 낳고요. 그리고 את 그 다음에 드단을 낳았습니다. 드단은요. 예, 드단은 제가 찾아보니까 뭐 어떤 낮은 지역이라고 하네요. 하여튼 드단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고요. 우베네 그리고 드단, 그리고 드단의 아들들은 이렇게 됐죠. 살짝 끊으시고요. 자키카탄 하유 여섯다, 여섯다.
하유였었다. 아슈림, 아슈림은 아수르래요. 아수르. 아수르가 그러니까 드단의 자손이네요. 그쵸? 그리고 아수르와 레투심, 러두시라고 했네요. 러두시 족속, 러두시, 여기 있네. 그리고 레우밈, 그리고 레우밈, 르움미 여기 족속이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드단은 누구였느냐? 이렇게였다. 이렇게 되었네요. 4절. 그리고 이제 베네 자손이죠. 미디안의 자손은 이렇게 했죠. 자손은 에파랑 에페르, 그리고 에벨이라고 했네요. 그 다음에 하노크였다. 여기도 요거 작게 카탄이 있으니까 이렇게 끊어졌죠. 요 사람들이 미디안의 베네였다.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아비다와 엘다 요거 있으니까, 예. 요렇게는 모두 엘레 이들은 였었다. 베네 케둘라였다. 그두라의 자식이었다. 예, 이렇게 됐죠. 예, 그 다음에 이제 5절 ויתן, 그리고 그가 주었다. יתן, 그가 주었다. 여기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따르가라고 하네요. 따르가. 연계형이고요. 연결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주었다. את כל אשר לו, 그에게 그의 모든 것을 레이츠하크에게 주었다. 이삭에게 주었다.
첩에게는 안 좋았네요. 첩의 아들들에게는 주지, 안 좋은 건 아니고 일단 주었고요. 이렇게 주었고, ולבני פילגשים, 그리고 이게 복수형이네요. 그쵸? פילגשי는 concubine, 첩이죠. 첩들의, 그래서 첩들의 자녀들에게, 첩들의 자녀들에게, 예, 첩들의 자녀들에게 אשר 그 לאברהם, 아브라함의 첩들의 자녀들에게 נתן, 그가 주었다. 아브라함은 주었다. 예, 그렇죠. 이렇게 되죠. מתנות, מתנות 선물을 주었다. 아타나가 이렇게 끊어지고요. 그렇죠. מתנות는요, מתן, 네, 선물이고요. מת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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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מתן, 맡겨주는 것, gift. נתן하고 비슷하네요. 그쵸? נתן이 מתן이 되면 선물. 그리고 וישלחם, 그리고 그가 שלח 주었다. שלח, 그들 보내었다. 보내었다. מעל 이차크, 이삭에게서부터, 그쵸, 보내었다. 그의 아들. 예, 여기서 מעל 이차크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이렇게 되고요. 여기 파시타가 요거 있으니까 이렇게 끊으셨네요. 그래서 첩들의 자녀들은 다 이삭에게서 떠나가겠다. 그리고 בעודנו, 그리고 이게 아까 떠나가게 했잖아요. 이삭으로부터 떠나가게 했는데 בעודנו חי, 살아있는 그가 살아있는 여전한, עוד가 여전한인데요. 살아있는 동안에 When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의 아들들이 이삭으로부터 떠나가게 했다. 어디로? קדמה 동쪽으로 אל ארץ קדם 동쪽, 그러니까 동방이고요. 동방, 동방, 동방은 어디냐? קדמה인데 다시 따지자면 여기 짝대기 요거 때문에, 그쵸? 살짝 끊으시고요. 티프아 동쪽, 즉 אל ארץ קדם 그 땅의 동쪽으로 가게 되었다. 이렇게 되었네요. 예, 그래서요, 7절까지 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좀 중요하기 시작하니까 시간 내서 다시 읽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창세기 좀 들어갔는데요. 뭐 아는 게 없어서 역사적인 설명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냥 읽어봤습니다. 예, 설명이 부족해서 죄송합니다.